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블 스터디. 예, 오늘은 시가서의 마지막 아가서 그리고 이어서 예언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는 젊은 남자 솔로몬을 말하는데요. 젊은 남자와 신부 사이의 대화체로 된 사랑의 노래입니다. 배경은 봄날 들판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아가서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인간에게 있는 순수한 사랑, 특히 부부간의 순결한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가장 아름다운 선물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신학자 칼 바르크는 아가서를 일컬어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의 각주라고 했습니다. 즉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을 자세하게 설명했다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오 절, 인간이 타락하기 전, 그러니까 이 땅에 죄가 들어오기 전에 마지막 모습인데요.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지 아니하였다라는 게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부부의 모습입니다. 벌거벗었지만 서로 부끄러워 아니하는 것. 이게 부부간의 순수한 사랑, 이 순수한 사랑을 확대시켜 노래한 것이 바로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어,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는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예, 좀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참으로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젊은 남자는 아내인 여인을 보면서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이 아가서는 사실 남편들이 침상에서 부르는 것, 이 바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아가서에 나타난 여인을 향한 표현들은 사실 너무나 리얼하면서도 상징적이고 아름답습니다. 이것은 세상적인 음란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부 두 사람만의 깨끗한 사랑 이야기입니다. 아가서는 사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사랑뿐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팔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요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아가서의 특징 두 번째를 알 수 있는데요. 영적으로 해석을 하면 그리스도와 그리고 우리를 신부라고 비유를 한 겁니다. 우리가 교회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죠. 예수님과 교회와의 관계입니다. 신약에 보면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자주 함께 등장하는 관계, 이 바로 남편과 아내입니다. 여러 말씀들 중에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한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때 안다라고 하는 말에 해당하는 그 히브리어가 야다입니다. 여기서 야다란 부부간에 서로를 경험함으로써 깊이 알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영적으로 연결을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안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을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마치 연인이 사랑에 빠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깊이 교제하며 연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깊은 관계를 노래한 것이 바로 아가서입니다. 자, 이제 아가서에 이어서 이제 예언서에 들어갑니다.
기억하시겠지만 구약 성경은 크게 세 등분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창세기부터 에스더까지 열일곱 권 역사서입니다. 우리가 지지난주에 다 읽은 것 같아요. 참여하신 분들은. 그리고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오늘 말씀드린 아가서까지 이 다섯 권이 바로 시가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구 권 중에 열일곱 권이 바로 예언서입니다. 예언서는 회개를 촉구하고 축복을 약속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백성에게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회개와 축복이 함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언서를 설명할 때 자주 듣는 질문은 점쟁이와 예언자와의 차이점입니다. 점과 예언. 예언이라는 게 이제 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약간 혼동이 되는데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 생각보다 많이들 점을 보죠. 이 점, 여러분, 이 점쟁이의 특징은 결정론적 운명관을 믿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운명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애를 써도 그 정해진 운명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점쟁이들이 자주 말하잖아요. 사십 대 후반에 부가 오리라. 우리 아직 사십 대가 안 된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 당신은 그렇게 정해졌다라는 거예요. 오십 대 후반에 뭐 귀인들을 만난다. <laughs> 이런 말들은 다 정해진 운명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저, 운명이 정해져 있다고 하지만 동시에 예, 이 점쟁이들은 그 운명을 바꾸어 준다라고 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막 부적을 써주고 굿을 하고 막 예, 그렇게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의 이 불안 심리를 이용해서 사실 이렇게 돈벌이를 하는 겁니다. 반면에 예언자는 뭐 앞날에 당신이 어떻게 할 겁니다라고 하는 세상의 점쟁이들이 말하는 예언이 아닙니다. 여기서 예언자란 사람에게 정해진 운명을 미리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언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예언자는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그걸 그대로 전달하는 겁니다. 그 중에는 하나님의 좋은 말씀도 있고 그 중에는 안 좋은 말씀도 있죠.
예, 그러니까 예언자들은 외롭고 어, 백성들에게 아주 <laughs> 권력자들에게 아주 예, 힘든 시간들을 많이 보냈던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생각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당시에 사람들, 지금도 마찬가지죠. 목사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이 전해지는 거죠. 그러면 그 반응을 어떤 말씀이든 내가 그 말씀을 받고 순종을 하면 이제 복을 받는 거고, 그 말씀을 내가 뭐 고집 피워서 뭐 이렇게 듣지 않는다면 그건 뭐 하나님한테 혼나는 거죠. 채찍질을 만, 맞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인생은 우리가 미리 결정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언자는 항상 두 가지를 선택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순종하지 않으면 채찍을 가한다. 그러니까 선택은 백 퍼센트 우리 각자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 선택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자, 예언서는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어, 오늘은 그 네 가지 중에 구조를 잠깐 살펴보고 다음 주에 또 예언서 전체적으로 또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예언서는 대선지서가 있고 소선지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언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전에 예언했던 사람들이 있고 또 포로 중에 예언했던 사람이 있고 포로가 끝난 다음에 예언했던 예언자들이 있습니다. 이건 자세하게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대선지서는 사실 좀 이렇게 분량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다섯 권인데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는 아주 굉장히 짧지만 예레미야가 썼기 때문에 대선지서로 분리가 되고요. 에스겔, 다니엘까지 이 다섯 권이 대선지서. 아주 <laughs> 분량이 많습니다. 예, 통독할 때 조금 이렇게 애를 먹는데요. 아, 근데 많은 것만큼 아직 은혜가 크죠. 예, 소선지서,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상 열두 권입니다. 대선지서, 소선지서 이 모든 제목들은 예언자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그때 당시에 예언자를 세우셨고 그들이 활동했던 것을 그대로 성경에 옮겨 놓은 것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기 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전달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뿐 아니라 다른 나라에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요. 모든 열방이 다 하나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언서의 공통적인 메시지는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차츰차츰 알아볼 것이고요. 가장 먼저 나오는 예언서가 이사야서인데, 이사야서는 어, 외우기 쉽습니다. 성경이 육십육 권인데요. 이사야서도 육십육 권이고요. 음, 구약이 삼십구 장인데, 아, 삼십구 권인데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 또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이렇게 좀, 예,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예, 아주 이 성경의 이야기를, 어, 좀 축소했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사야서의 핵심 주제는 메시아입니다. 앞으로 몇백 년 후에 오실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과 똑같은 메시아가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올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 대해서는 또 다음 주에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하나하나, 어, 어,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가서 그리고 예언서 전체에 대해서, 어, 알아보았습니다. 성경이 재밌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재미있고요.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열고 이렇게 받아들이다 보면 성경은 너무나 재미있고 또 은혜가 되는 귀한 책이다라는 것을 아시고, 어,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성경을 이해하는데, 예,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요즘 많이 덥죠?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